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다들 지난 영상을 보고 오셨을 거라 믿고 오늘은 반다이크가 자신의 우상이라며 리버풀로 오기 전부터 항상 언급했었던 유망주 오잔 카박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단한 커리어와 함께 계약 내용, 공공년생 터키 출생으로 백팔십육 센티미터에 팔십육 킬로그램, 탄탄한 체구의 오른발 센터백입니다. 그는 갈라타사라이에서 고작 열일곱 살의 나이에 프로 데뷔를 할 만큼 어릴 적부터 실력을 인정받고 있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는 육 개월 만에 슈투트가르트에 관심을 받아 곧장 분데스리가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피지컬적으로 이미 완성되었다는 평가를 듣던 그였기 때문에 거친 분데스리가에서도 적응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겨울에 이적해왔지만 곧장 주전 자리를 차지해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이며 십팔 십구 시즌 분데스리가 올해의 루키에 선정되었죠. 하지만 팀이 강등당하면서 샬케로 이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전 자리를 차지하는 건 당연하고 이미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던 터라 이 시기에서부터 리버풀 팬들은 오잔 카박의 이름을 얼추 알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을 앞두고 영입은 없었고 샬케는 팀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지며 작년 슈투트가르트처럼 최하위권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딱 이 틈을 타 리버풀은 좋은 협상안을 건네 육 개월 선임대 후 리버풀의 선택에 따라 완전 이적 옵션이 붙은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이와 같이 대략적인 그의 커리어를 보면 매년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면서 팀을 옮겨다니고 있습니다. 즉 포텐셜 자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이번 시즌 들어서 예년과 달리 실수가 많아졌다고는 하나 아놀드보다도 두 살이나 어린 선수에게 벌써부터 높은 잣대를 두어 평가하는 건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높은 잠재력을 지닌 그의 추정 모금값은 사백삼억, 실제로 그를 데려오려면 최소 사백억 이상은 나올 것이다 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만 리버풀은 샬케가 무너지고 있으며 카박의 폼이 예년만 하지 않다는 것을 최대한 활용하여 육 개월 단기 임대료 약 십사억, 완전 이적 시 이백사십억, 사실상 총 들고 협박한 수준의 교섭을 통해 카박을 데려왔습니다. 심지어 리버풀은 카박에게 야, 이거 육 개월 임대 조건이야, 선임대. 우리가 너를 완전 영입하지 않고 육 개월 뒤 돌려보낼 수 있는 옵션이 있어. 계약할 거야? 구단 입장에서야 좋은 조건이지 선수 입장에서는 보장된 계약도 아니고 사실상 악조건에 가까웠죠. 하지만 이런 얘기를 듣고도 리버풀을 간절히 원하며 이적한 것을 보면 적어도 완전 이적을 하게 되었을 경우 팀 내에서 훈련 불량, 태도 불량 등등 불화를 만들어낼 확률은 영에 가깝게 보입니다. 더불어 자신의 우상인 반다이크에게 tutoring까지 받으면 이 선수의 성장이 어느 위치까지 이어질지 궁금할 정도죠. 다음으로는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육 센티미터에 팔십육 킬로그램, 체형만 보면 압도적인 느낌보다 음 적당히 괜찮아 보이네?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영상만 봐도 느껴지다시피 미친 피지컬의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하기보다 아예 인터뷰를 통해 카박이 얘기한 것 그대로 보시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터뷰 내용을 한번 보면 리버풀 팬들에게 본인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피지컬적으로 강하고 ball playing 센터백입니다. 공중에서 매우 강하며 가끔 득점도 하곤 하죠. 당신의 플레이 스타일이 리버풀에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Of course, 물론이죠. 우선적으로 리버풀은 높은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축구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뒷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리버풀의 센터백은 스피드가 빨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조건에 부합하죠. 또한 빌드업을 통해 게임을 운영하다 보니 발밑이 좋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 조건도 저에게 딱 부합하죠. 이런 식의 인터뷰를 했는데 이와 같이 카박이 답변한 부분들을 보면 이 선수의 장점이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지컬적으로 훌륭하며 공중볼 경합에 특히 강하다. 두 번째로 ball playing 센터백, 간단히 빌드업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스피드도 빠르다. 첫 번째 장점을 보다 자세히 보면 제 기준에서 공중볼 경합에 강하다 라는 말을 자신있게 해줄 수 있는 선수의 경우 기록상으로 칠십오 퍼센트 내외의 공중볼 경합 승률을 보여줘야 한다고 보는데 분데스리가에서 두 시즌간의 기록을 보면 아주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들과 비교하더라도 칠십오 점 구 퍼센트의 성공률은 전체 구 위권에 해당되는 기록입니다. 리버풀 내에서는 칠십이 점 칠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여주는 필립스, 육십팔 점 육 퍼센트의 성공률을 보여주는 마팁 두 선수를 제외하면 오십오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그 누구도 칠십 퍼센트 내외의 승률을 보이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사십사 점 사 퍼센트의 공중볼 경합 승률로 전체 십팔 위, 지난 시즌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지지난 시즌은 오십일 점 칠 퍼센트, 남은 리그, 챔스 경기에서 카박이 출전해주기만 한다면 우리가 걱정하던 공중볼 장악 부분에서는 점차 좋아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태클이나 인터셉트 기록들은 많다고 좋은 게 마냥 아니고 또 적다고 나쁜 게 아니라서 해당 수치를 그대로 적어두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십구 이십 시즌 이후로 유럽 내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센터백들과 기록을 비교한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상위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파트인데 카박은 경합 승리, 공중볼 경합에서 상위 오 퍼센트 안에 해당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블락, 인터셉트, ball recovery, clearing, 태클 등등 이와 같은 수치는 반다이크만 봐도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서 그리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굳이 단점을 말하자면 카박은 여전히 어린 선수이다 보니 어느 타이밍에 적극적으로 공을 빼앗아야 하는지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경합 시의 피지컬적인 면으로 상대의 공격을 주로 막다 보니 판단 미스로 인해 위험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사실 이는 어린 선수들이 대체로 보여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점차 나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특징, 이 대답에 대해서는 반은 맞고 반은 애매하다, 빌드업 능력이 없는 선수라고는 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장점이라고 내세울 만한 정도는 아니죠. 기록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빌드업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의 기록을 보게 되면 적어도 이 두 가지 스탯은 반드시 확인해 보는데 패스거리가 긴 편에 속하지는 않으며 파이널 서드로 향하는 패스들 또한 비교적 낮은 수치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최상위권 선수들하고 비교해서 낮은 것이지 중상위권 선수들과 비교하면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기록이기는 하지만 카박의 빌드업이 최대 장점이 아니다 라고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자료를 보시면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는 아우구스부르크전에서 보여준 카박의 패스 기록인데 벤 데이비스와 비교하면 확연히 느껴지지 않나요? 롱볼 시도 횟수는 확연히 차이가 나고 패스 길이, 횡패스, 전반적으로 결이 어떤 식으로 다른지 파악하셨을 거라 봅니다. 세 번째로 스피드도 빠르다. 빅클럽에서 주전 수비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스피드가 필수죠. 카박에 대한 평가, 그리고 우리가 영상을 보면 느끼다시피 충분히 빠릅니다. 본인 입으로도 자신이 빠르다고 할 정도면 자신이 있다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게 누군가랑 비교하기엔 참 애매합니다. 반다이크와 조고메즈, 리버풀의 일, 이 순위 센터백들의 스피드는 상상 초월이거든요. 반다이크는 십팔 십구 시즌 유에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료에서 삼십사 점 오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선보였고, 공식적인 기록은 아니겠지만 리버풀 선수들과 비교한 이 자료에서는 고메즈가 반다이크보다 조금 더 빠릅니다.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발표한 카박의 최고 속도는 삼십삼 점 공오, 두 선수와 비교한다면 조금 느리다, 아니 느리다고 보는 게 맞나? 이게 궁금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리버풀 선수들의 최고 속력과 비교하면 조금 느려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지난 챔피언스리그에서 나온 기록과 비교하면 이건 좀 빠르네요. 이와 같이 여러 공식 자료로 봤을 때 카박의 스피드는 빠르다에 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메즈랑 반다이크에 비교하면 조금 느리다지 실제로 이와 같은 속력을 보인다면 빠르면 빠른 거지 느리다는 말은 나오기 힘들 것 같네요. 이제 카박의 플레이 스타일은 다 아실 것 같고 리버풀 전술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가? 왼발 센터백이 오게 되면서 데이비스가 경기에 출전한다면 왼쪽에 있는 마네에게 큰 영향이 끼친다 했지만 카박이 오게 되면서 겪는 극명한 변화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아놀드 살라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고메즈마저 부상으로 빠지게 되면서 왼쪽에 파비뉴, 오른쪽에 리스 윌리엄스와 냇 필립스가 출전하게 되자 아놀드는 뒷공간에 대한 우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 두세 시즌 동안 아놀드가 편하게 공격에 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높은 위치에 올라오게 되었을 때 미드필더 핸더슨이나 바이날둠이 공간을 커버해 준 것도 크겠지만 사실 오른쪽에 위치한 고메즈의 주력이 모든 것을 커버해 주었습니다. 따라서 공간을 내주며 경기를 하더라도 고메즈가 속도로 따라붙어 공격 지원을 해주었기 때문에 아놀드는 높은 위치에서 편히 플레이를 할 수 있었죠.
하지만 리스 윌리엄스와 필립스가 주로 출전하게 되자 아놀드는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파비뉴가 오른쪽에 서더라도 전문 수비수도 아니고 주력이 고메즈처럼 빠른 것도 아니라서 공간 커버에 대한 우려는 항상 가지고 있었죠. 결국 오른쪽 센터백의 발이 느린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놀드는 공격에 치우쳐지는 것이 아닌 본 수비수 그대로 수비에 신경을 써야만 했고, 예전에는 센터백이 자신의 뒷공간을 커버해줬다고 하면 현재는 아놀드가 센터백의 느린 발을 커버해주기 위해서 역습을 맞을 때 뒷공간으로 냅다 뛰어야 했습니다. 결국 이는 경기 중후반 체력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밖에 없고 본인이 그간 가져오던 리듬과는 다르기에 활약할 수 있는 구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카박이 선발로 나서만 준다면 아놀드가 높이 나오더라도 뒷공간 커버도 해줄 수 있고 빌드업 능력이 떨어지는 필립스를 도와주러 자주 내려오는 장면도 줄어들어 아놀드 본연의 플레이가 더욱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아놀드에게 영향이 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아놀드를 거쳐 살라에게까지 많은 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는 추후 카박이 선발로 출전하게 되면 반드시 분석 영상으로 전후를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수 기용, 마팁의 시즌 아웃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오른쪽 왼쪽 가릴 것 없이 센터백 자리는 모두 혼란입니다. 그래도 데이비스를 데려오며 왼쪽 센터백은 데이비스, 핸더슨 두 명, 오른쪽 센터백은 파비뉴, 카박, 필립스 이 정도로 구성되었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두 명 모두 온 것이다 보니 두 선수가 동시에 선발 출전하는 모습은 보기 드물 것으로 보이며, 핸더슨을 미드필더로 출전시킨다면 파비뉴, 카박, 파비뉴를 미드필더로 출전시킨다면 핸더슨, 카박, 심지어 핸더슨, 파비뉴 모두 미드필더로 출전시킨다면 데이비스, 카박, 여러 조합이 가능하긴 합니다. 특히나 데이비스와 달리 카박은 하루빨리 선발 투입될 확률이 높은데 앞선 자료에서 보셨다시피 현재 리버풀은 공중볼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리스 윌리엄스와 필립스, 리스는 빌드업 능력을 갖추고는 있지만 여전히 너무 느리고 경험도 부족하고, 필립스는 공중볼 경합 부분에서는 좋지만 너무 느리고 빌드업은 아예 눈뜨고 보기 힘든 수준이다 보니 카박은 언어가 어떻게 되든 간에 빨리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어느 환경에서든지 곧장 적응을 잘했었기 때문에 리버풀에서도 빠른 적응을 마치고 선발 라인업에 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이천 년생의 어린 선수에다가 잠재력을 인정받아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던 선수이다. 우상 반다이크만을 바라보며 불확실한 계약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리버풀로 합류했다. 피지컬적으로 뛰어나며 스피드도 빠르고 특히 공중볼 경합 승률이 상당히 좋다. 빌드업 능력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선수이다. 특히 그간 뒷공간으로 고생하던 아놀드에게 큰 도움을 줄 것이다. 어느 곳에서든 적응을 빨리 하던 선수이다 보니 금방 경기에 출전할 것으로 예상한다. 그럼 여기까지 뿅!